네, 사백이십팔 번입니다. 제삼 항과 제팔 항의 절대값이요, 같대요. 그리고 부호는요, 반대더라 이 소리입니다. 그리고 제다섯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인 등차 수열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수열의 자, 첫째 항과 그리고 공차를 구하시오. 자, 그럼 먼저 얘들아, 자, 요거 요거 요걸 가지고 우리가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죠. 자, 제삼 항은 기호로 뭐라고 할 수 있어? 에이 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제팔 항은 에이 팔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둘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에이 삼이 이라고 해볼까? 자, 그러면 에이 팔은요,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니까 요걸 얘기하는 거야. 아시겠어? 자, 그럼 결국 이 두 녀석을 더하면 뭐가 되는데, 그죠? 에이 삼하고 에이 팔을 더하면 영이다 라는 사실을 알아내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셨을까요? 여기서 여기까지. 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식으로 나타내면 에이 쓰리하고요. 자, 에이 팔을 더한 것은 영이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우리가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오 항이 마이너스 이라고 했죠? 그것도 기호로 나타내면은 자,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뭐를 구하라? 자, 초항하고요. 자, 공차를 구하시오라는 거죠. 음, 자, 그럼 얘들아 한번 보자. 자, 에이 쓰리는요, 우리 초항과 공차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죠. 자, 초항에다가 얼마를 더한 건데 이 디를 더한 거지. 그럼 에이 팔은요, 에이 팔은 초항에다가 칠 디를 더한 거죠. 그게 영이라는 소리야. 그러면 이 에이 더하기, 어, 구 디는 어, 영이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에이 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에이 오도 초항과 공차를 이용해서 나타내게 되면은 초항에다 얼마를 더한 거야? 사 디를 더한 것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미지수 두 개고 식도 두 개니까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되지 않습니까? 요거 이를 곱해서 요 밑에다가 한번 적어보자. 자, 그러면 이 에이 더하기 팔 디는 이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변변 빼게 되면, 어, 디는 얼마가 돼? 사가 되는 거 확인되셨을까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A도 구해보자. 여기다 바로 넣어보죠. 자, 그러면 A 플러스 십육은 마이너스 이니까, 그지? 자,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십팔 해서 우리는 초항과 공차를 모두 구할 수 있죠.